사우나의 건강 효과를 알아보자. 열기나 증기로 땀을 내고 목욕하는 걸 사우나라고 하죠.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을 때 사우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단지 휴식 목적뿐만 아니라 사우나는 건강상의 이점이 꽤 많아요. 스트레스. 사우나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휴식을 취하기 좋은 방법이에요. 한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호르몬을 최대 40%나 줄여준다고 해요. 혈액순환. 체온을 높이는 건 혈액순환을 돕는 일이죠. 사우나에 앉아있는 건 러닝머신 위에 걷는 것과 같다고도 하죠. 피부 건강. 사우나를 하면 땀을 배출하기 전에 피부 표면으로 혈류를 가져오는 데 도움을 줘요. 피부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 피부를 단단하고 탄력 있게 만들 수 있어요. 통증 감소. 열이 근육을 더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만들어 근육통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. 또 관절이 뻣뻣한 사람들에게도 좋으며 두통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.